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 수요일인 십구일은 낮부터 기온이 쑥 올라 반짝 초여름 더위가 찾아옵니다. 낮 최고 기온이 이십칠 도까지 치솟으면서 유월 상순의 기온 분포를 보일 텐데요. 다만 해가 지면 금세 다시 쌀쌀해지겠으니 가벼운 스카프나 얇은 겉옷은 망설임 없이 챙겨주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강원은 대체로 하늘빛 맑은 가운데 아침에는 다소 서늘하겠으나 한낮에는 평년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며 초여름처럼 덥겠습니다. 특히 하루 사이 일교차가 십오 도 이상으로 매우 클 텐데요. 시간대에 맞는 옷차림으로 환절기 건강관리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강원 아침 최저기온은 속초와 원주 십 도에 분포합니다. 낮 최고기온은 춘천 이십육 도, 강릉 이십이 도, 동해 십구 도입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주 후반까지 구름 많은 날이 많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반짝 찾아온 고온 현상은 사월 이십일 목요일부터 점차 누그러지면서 평년 기온을 다시 회복하겠습니다. 당분간 뚜렷한 비 소식이 없어 대기가 건조하겠으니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사월 이십일 목요일부터 사월 이십사일 월요일까지 아침 기온이 사 도에서 십일 도 사이로 평년과 비슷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 사이로 예년 이맘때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우리나라 주변 기압계에 따라 날씨 변동성이 매우 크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예보를 계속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와 남해 앞바다가 영 점 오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서해 앞바다가 영 점 오 미터에서 일 점 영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생활정보입니다. 급격한 기온 변화로 인해 봄철 식중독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조리된 음식은 가급적 빨리 섭취해 주시고 보관 후 다시 먹을 땐 칠십오 도 이상으로 재가열하는 것이 좋습니다.